로마서가 왜 중요할까요? 로마서가 중요한 그런 증명이 된 사건이 있을까요? 믿음이 있을 때, 믿음을 가지지 못할 때, 그때 진짜 어두워졌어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어두움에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죠. 맞죠? 하지만 예수님을 알고 신앙을 가지고 또 기독교 국가다라고 했던 그런 사회 문화 속에서도 네, 하나님의 진짜 말씀이 선포되지 못할 때, 어두움에 쌓였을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요. 유럽 쪽에 복음을 먼저 받아들인 유럽 쪽에 특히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십육 세기에 종교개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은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고 얘기해요. 많은 학자들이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이 뭐냐고 물어보면요, 대부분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종교개혁이었습니다. 종교개혁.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다라는 것들을 깨닫고 종교개혁을 예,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비텐베르크 네, 그 성당에서 못질을 하면서 종교개혁 불길이 일어났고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일 절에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두 번째로는 콜링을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그리스도의 교회 안에서 하나님 나라 가운데 어떤 직책으로 나를 부르셨다. 콜링이 있고, 그리고 네, 방향성을 얘기하고 있죠. 방향성. 여러분, 이 세 가지가 있는 사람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떤 정체성이 있습니까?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서는 정체성이 있어요. 여러분 스스로 만드는 정체성이 있어요. 미모일 수도 있고요. 네, 여러분의 가정 배경 혹은 어, 여러분의 어떤 재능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두 번째로 나는 어떤 부르심을 받았다. 네, 그런 것도 분명히 이해하였습니다. 그리고 방향성. 여러분, 어떤 방향성이 있습니까? 내가 목회를 하고 여러분을 만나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 잘 키우는데 인생 이것뿐인가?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걸 하더라도 우리 영혼은 온전히 만족하지를 못합니다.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기 전까지는 우리의 삶이 만족 못해. 아무리 선한 걸 하더라도요. 너희는 할 수 없어. 하지만 내가 하겠어. 너는 믿기만 해. 그러면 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너에게 덧입혀 주셔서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된다. 새 생명 가운데 그 참된 만족과 어, 기쁨과 행, 아, 여러분의 그렇게 몸이 건조하고 우울하고 슬퍼하고 괴로운 삶이 싹 없어져요. 그것을 로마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